자, 시작했습니다. 기름이 없으면 깜빡깜빡 에헤이 꺼졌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뭐 어떤 걸 가지고 나왔느냐, 바로 뒤에 보이시죠? 팬히터. 팬히터 시리즈별로 다 들고 왔어요. 왜? 제가 저번에 그 캠핑 난방에 있어 가지고 저는 적극적으로 아이들이 있는 집이나 아니면 뭐 동계 캠핑이 처음인 분들한테는 난로를 무조건 팬히터 추천합니다. 저는 팬히터하고 이쪽 업체하고는 전혀 연관이 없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전혀 연관이 없습니다. 없지만 제가 왜 팬히터를 추천하냐면 일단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화기라는 점에서 아이들이 또 다칠 위험이 없어요. 그리고 적당한 환기만 되면 됩니다. 대류식에 비해 가지고 환기도 적당히만 되면 실질적으로 뭐 목숨을 잃을 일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팬히터를 제가 적극 추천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있는 가정, 어린 아이들이 있는 가정이라면 무조건 저는 동계 캠핑 난방으로 팬히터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추천하고 있는데 제가 하도 추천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궁금증을 막 올려주셨어요. 어떻게? 뭐 팬히터 전기 많이 먹는 거 아니냐? 뭐 팬히터 기름 많이 먹는 거 아니냐? 팬히터 또 뭐 우리 텐트에 어떤 팬히터가 맞냐? 이런 궁금사항을 굉장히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제가 직접 오늘 간단하게 이 세 가지 소개해드리고, 제가 지금 장박 중인 모닥 베오로크가 6m 조금 넘습니다. 이 텐트에 제가 직접 한 10분 정도를 난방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의 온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추워야 되는데 근데 오늘 별로 안 추워. 추워야 효과가 확실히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우선 지금 사이즈 자체가 일단 틀려요. 뭐가 틀리냐? 뭐 간단하게 비주얼상 틀려요. 1200입니다. 1200. 1200은 사이즈가 커요. 그 다음 900, 그 다음 300. 암만 해도 크기 차이가 굉장히 틀려요. 탱크 차이가 있다 보니까, 연료 탱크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클 수밖에 없어요. 클 수밖에 없고, 기본적인 어떤 사이즈나 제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찾아봐 보십시오. 저는 잘 머리가 나빠 그거 잘 모릅니다. 모르고 저는 오로지 필드 경험에 의해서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일단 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일반 돔 텐트 있죠. 1, 2인용 텐트. 1, 2인용 텐트를 가지고 오토 캠핑을 하신다면 3 시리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충분한 난방 효율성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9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거실형인데도 일반 우리 대형 거실형이 아니고 약간 중급 거실형에 사용하시면 혹한기에도 충분히 난방 효율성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1200 같은 경우에는 좀 대형 텐트, 층고가 좀 높다든지 사이즈가 길다든지 이런 텐트에 사용하시는 게 1200, 이런 스펙을 딱 맞춰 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맞아요. 맞고, 팬히터 같은 경우에 전기를 사용하니까 뭐 미니 온풍기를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온풍기, 이 온풍기 개념은 하고 비슷하지만 온풍기는 오로지 전기를 데워 가지고 열을 내는 방식이고, 팬히터는 말 그대로 연소를 시킵니다. 기름이 들어갑니다. 연료가. 그 연소된 상황에서 팬을 돌려 가지고 난방을 전체적으로 난방을 시키는 방식이다 보니까 말 그대로 전기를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아요. 오히려 미니 온풍기가 더 전력 소모는 높다. 그 점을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우선 3 시리즈 3짜리부터 제가 설치하고 10분 동안 한번 지켜볼게요. 일단 온도 설정은 하이 버전으로 할게요. 하이, 최고 하이 버전으로. 하이 버전을 했을 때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온도가 12.3도, 12.3도, 습도 59. 자, 3짜리 설치했습니다. 현재 12.3도인데 막 그냥 대충 할게요. 대충 할게요. 일단 하이 버전 하고 10초, 5분 합시다. 5분. 아이, 기름도 없고 그러니까 5분. 5분 정도 제가 설치를 할게요. 자, 일단 온도 설정을 하이로 할게요. 하이. 자, 하이 버전을 했습니다. 보이나? 여기서 아직 작동은 안 됐습니다. 자, 돌아갑니다. 자, 스톱워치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했습니다. 10분, 5분, 5분 딱 기다려 볼게요. 12.1도입니다. 자, 이거 닫고 스킨은 내리겠습니다. 자, 조작 없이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제가 조작해봤자 뭐 저한테 도움 될 것도 없고, 자, 없이 약간 좀 시간상 좀 편집을 해도 이해하십시오.
자, 이제 지금 4분, 4분 48초, 50초, 이제 50초, 자, 54, 55, 56, 57.
8, 9, 5분. 자, 딱 5분 됐습니다. 바로 한쪽만 열어가지고 5분 되면 차다리 크게 표가 안 날 텐데 오늘 날이 많이 안 추워서 표가 안 나겠나 싶습니다. 아까 12.1도 마무리할 때. 자, 지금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자, 14.6도, 14.6도 정확하게 보이시죠? 자, 그러니까 3 시리즈지만 지금 날이 따뜻하니까 간절기에는 이 베어로크 이 정도의 스펙이라도 3 시리즈를 틀어도 난방 효율성이 있다. 14.7도, 14.7도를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끌게요. 그거 9 시리즈.
15도까지도 올라가. 끄기 전에 되지. 3도 정도 올라가는데, 다음에 일단 문 열어 놓고, 일단 문 좀 쫙 열고 또 아까 12점 몇 도 만들어 놓고 다시 9 시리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로크가 좋은 것 같아. 온도가 잘 안 떨어져요. 기다리다 급해서 일단 9짜리 설치하고 하이 버전으로 설정하고 5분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9짜리 기름이 없습니다. 기름이 지금 기름이 없다고 삑삑거리 탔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온도 한번 보시죠. 온도는 13.8도. 자, 8도고 온도 하이 버전 설정할게요. 지금 기름이 없어서 <laughs> 자, 하이로 설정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뺑, 자, 점화가 되면 바로 5분 버튼 눌리가지고, 길긴 한데 이거 아예 없는 겁니다. 일단 돌아갑니다. 자, 돌아가니까 일단 뭐 해볼게요. 자, 5분. 자, 시작했습니다. 기름이 없으면 깜빡깜빡, 에헤이, 꺼졌다. 아이씨, 기름이 없어 꺼져가. 다시 기름 조금 있는데 이거 좀 넣고, 이거 덜란가 모르겠네. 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자, 여러분 기름 다시 엮고 시작할게요. 자, 기름 엮고요. 이제 그새 또 온도가 떨어졌네. 그새 또 12.8도 온도가 떨어졌어요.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전 넣고 뭐 또 기름 없다고 이러 하는데 뭐 될 겁니다. 이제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뭐. 자, 하이 버전 해놨고요. 자, 점화되면 바로 스톱워치 5분 동안 눌려 보겠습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바로 자, 스톱워치 눌리고 문 닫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5분 동안. 12.8도였습니다. 맞나? 한번 보겠습니다. 5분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지금 4분 보입니까? 4분 4분 4 40초 41초. 내가 거짓말 한다는 거 아닌 거 위에 시계 보면 알겠네. 언제 시작했는지. 딱 5분 되면 스톱 할게요. 자, 5분 스톱. 스톱. 1초 조금 넘었습니다. 또 1초 가지고 뭐라 하지 마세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들어가 볼까요? 더워, 더워, 더워. 17도입니다. 17도. 아까 12.8도에서 17.2도. 거의 그러니까 한 4, 5도, 한 5도 정도 올랐어요. 아, 벌써 느낌이 제가 들어와도 확실히 틀려요. 이 정도면 9짜리 정도면 맞다는 거죠. 베오르크 정도면 9 시리즈 정도. 자, 확실히 아까는 3 시리즈는 5분 정도 했을 때 2도, 3도 조금 못된 온도가 올라왔다면 지금 9짜리는 한 5도 정도가 올라갔습니다. 하이 버전 했을 때. 자, 9짜리 한번 보셨고요. 12짜리 한번 보겠습니다. 1200. 1200짜리 한번 보겠습니다. 더블. 자, 1200짜리 하기 전까지 온도가 좀 안 떨어져요. 하기 전에 잠시 하나 팬히터 사용하시면서 좀 알아야 될 거. 요 지금 팬히터 보시면 이동링이라고 있어요. 이게 다양한 회사에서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 같은 경우에 뭐냐, 우리 보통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안에 열면 기름 연료통이 있어요. 근데 기름 연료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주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동할 때 이 이동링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통 자석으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 연료통에 부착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 바닥에 부착을 하시면 됩니다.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가끔가다 한 번씩 보면 팬히터 작동이 안 된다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이동링이 이 실리에 붙어 있는 상태에서 작동하다 보니까 연료가 다 돼가지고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 팬히터가 작동을 안 하면 이동링이 탈착을 했는지 체크를 해 보시고요. 그러고 팬히터 사용할 때는 이 수평이 잘 맞아야 돼요. 이 수평, 바닥 수평이 안 맞으면 팬히터 사용할 때 팬히터가 꺼집니다. 꺼지거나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혹시라도 고장 전에, 고장이라고 생각하기 전에 먼저 이동링하고 이 수평을 먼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이상 팁! 자, 다음으로 1200 한번 볼게요. 1200. 1200짜리 한번 설치하고 한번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한번 봅시다. 자, 온도 한번 볼게요. 온도. 자, 1200짜리 자, 집에 있고 온도 지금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어요. 지금 14도, 14.1도입니다. 14.1도인데 자, 작동할게요. 하이 버전 작동했습니다. 14.1도, 14도입니다. 14도. 자, 점화되면 스톱워치 눌리고 텐트 내리고 5분 동안 기다려 볼게요.
온도기 제가 새로 샀는데 이 샤오미 여기 14.1도인데 여기 12도예요. 어느 게 정확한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여기 이거 가지고 계속 했으니까 14.1도. 자, 붙었습니다. 점화됐습니다. 자, 점화됐고 스톱워치 바로 시작 눌릴게요. 자, 시작했습니다. 시간 한번 보시죠. 시간이 4시 13분. 4시 13분에 시작했습니다. 자, 4분 39초 40초. 시간도 4시 17분, 18분 딱 될 겁니다. 18분 됐네. 4시 18분. 자, 5분 되면 제가 스톱워치 딱 스톱하고 온도 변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씨, 배터리가 없나. 54초. 7, 8. 자, 5분 됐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도 변화 한번 볼게요. 자, 19도. 아까 14도, 14.1도인데 19도입니다. 19도. 아, 엄청, 엄청 올라갑니다. 이 온도계가 좀 문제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보면 아까 12도인데 21도. 아, 엄청 셉니다. 그러니까 열량 차이가 엄청나니까 1200짜리를 틀었을 때는 이 정도 텐트 같으면 오버스펙입니다. 오버스펙. 오버스펙이지만 여기서 만약에 온도를 이렇게 낮추면 됩니다. 설정을 낮추면 되기 때문에, 자, 소리가 벌써 틀리죠. 이렇게 낮춰서 사용하면 되니까 웬만한 리빙 셀이면 저는 1200짜리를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3, 9, 12, 1200까지 자, 한번 간단하게 5분간 테스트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3짜리부터 9짜리, 12짜리 비교해봤는데 확실히 차이 많이 나죠? 자, 저는 이 정도 한 6m급의 리빙 셀 텐트 같으면 무조건 1200을 추천합니다. 굳이 900을 사가지고 혹한기 떨지 마시고 조금 금액은 1200이 비싸지만 이왕이면 1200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고장이 안 나는 이상. 확실히 여러분 보셨다시피 온도 차이가 확실히 난다는 걸 직접 제가 테스트 해봤습니다. 해봤고 여러분들이 직접 지켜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효율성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아마 실감하셨을 겁니다. 자, 어째 여러분 조금 도움이 되셨습니까? 되셨다면 아시죠? 마지막 멘트, 구독, 좋아요, 딸랑딸랑 알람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올해 봄에는 제 유튜브 대박날 기원하면서 저는 일단 물러가겠습니다. 전 국민이 캠핑을 즐기는 그날까지 김프로였습니다. 바이바이. 아, 근데 오늘 왜 이리 더워?